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빨리 해야 돼 우리. 네, 지금 왜 그러냐면요 말이죠. 자, 여러분들 오늘부터 저희가 칠 분 컷 촬영을 시작합니다. 모든 촬영 다 포함해서 칠 분 안에 끝내는 걸로 클로징까지 제가 맞춘 것까지 그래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일단 마음이 굉장히 초조하고 급합니다. 남은 시간은 다음 편으로 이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가져온 제품 뭐가 되나요?
아, 오늘 가져온 제품은 이제 네, 올드 제품이에요.
네네. 약간 올드한데? 네.
롤렉스의 이제 데이데이트 굉장히 올드한 제품인데 지금 박스 보시기에도 다들 지금 처음 보는 박스일 거예요.
아, 오.
지금 잘 나오고 있나요?
어, 일단 잠깐만요. 우리, 우리 이게 지금 롤렉스라는 단어에 한번 귀가 번쩍, 그 다음에 박스가 굉장히 지금 손이 좀 많이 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빼줘야 되고 시간 빼줘야 되고 라이트 빼줘야 되고. 어, 일단 이게 박스부터가 어, 지금 롤렉스.
네.
근데 박스가 지금 보면 굉장히 오래된 듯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보관이 아주 잘 된 듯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아, 네네.
그래서 박스 촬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보시죠.
네네.
왕관이 왕관.
롤렉스부터.
어쨌든 왕관.
아, 야, 내 손을 버려야 될 것 같아. 지금 롤렉스하고 어울리지가 않아, 내 손이. 어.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요?
두둥 두둥. 일단 딱 박스만 봐도 시대가 좀 오래된 것 같다. 그 다음에 보관 상태가 아주 훌륭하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굉장히 오래됐어요.
세월의 흔적은 분명히 엿보입니다만 혹시 오늘자 뉴스 보셨나요? 김성령 씨 오십일 세 외모, 미모 거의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데리고 안 할 거예요?
네. 아, 너무 나 왜냐면은 오늘 너무 긴장되는 시계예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나 안 만질 거야 롤렉스는.
생김, 어, 생김새를 보세요. 한번 볼게요.
네. 와. 어, 지금 이거 사실 우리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배경 혹은 구십 년대 배경에 돈 많은 부잣집 아빠들이 그 모시고 있는 그 시계 아닌가요 혹시?
네, 맞습니다.
그 모델 아닌가요?
네, 롤렉스 하면 딱 생각나는 그런 모델이죠. 뭐 다양한 힙합 뮤지션들도 많이 착용을 했고 여러
아, 그 단종됐을 거 아니에요?
엄청 오래된 올드 모델이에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모델인데 어, 제가 천구백구십 년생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laughs> 아 갑자기 본인 본인 정보 막 뽑, 뭐, 아, 네.
구십 년생입니다.
아, 네.
이제 저랑 이제 나이가 같은 모델인 거죠.
네. 어, 근데 보관이 엄청 잘 돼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돌려볼게요.
네네. 지금 보시면 기스가 거의 없어요.
전체적으로 이제
생활 기스조차도 안 보일 정도로 약간은 있습니다만 거의 없어요. 보관 상태가 아주 훌륭합니다.
이런 거를 이제 풀 골드 모델이라고 하는데 이 네, 그 bracelet 자체랑 케이스가 전부 다 이제 십팔 케이 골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풀 골드요? 완전 골드.
네, 네, 온몸이 골드인 거죠.
온몸이 골드네요. 와.
지금 굉장히 무섭습니다.
네.
네, 지금 한번 보여드리죠.
옆 측면 좀 볼 수 있을까요, 우리? 네, 옆구리.
야, 진짜 근데 보관이 잘 돼 있다.
나오나요?
네네네. 우리 등판 가능한가요, 등판?
등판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이 친구는 어떤가요? 좀 뭐, 그 오래된 모델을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지만 물론 보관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만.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유행했던 사이즈는 이제 삼십육 밀리미터 사이즈고요.
네. 네, 삼십육 밀리미터.
네, 그래서 좀 작은 사이즈에 속하죠.
어.
그리고 다이얼도 보면은 이제 이런 다이얼을 이제 보카시 다이얼이라고 해요.
보카?
보카시.
보카시?
네.
아.
약간 이제 빛바랜 듯한, 그리고 약간 뭔가 두 가지의 컬러가 이게 막 오묘하게 섞여 있는 듯한, 좀 자세히 보이나요?
아. 오, 네네네.
접사 잘 돼야 되는데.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써있어, 여기.
네.
어, 롤렉스 데이데이트.
네, 이제 데이 데이트. 날짜랑 이제 요일이 같이 있는 거죠.
아, 데이트.
네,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뭐 타 브랜드를 보면은 이제 뭐 요일을 조금 세, 세 글자만 써서 이제 약자로 쓰는데 약자를 쓰지 않고 이제 full name으로 다 쓰는 모델이에요.
네네. 음. 오, 그래. 미스터 온보다는 온상민이 낫잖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지금 못 들었어요.
<laughs>
지금 제가 아니, 어, 이 가격이 후반부에 공개되겠지만 제가 지금 손이 떨려가지고 이거 아시는 분들은 지금 이해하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저는 뭐 모르니까.
네, 네.
그리고 일단 저는 롤렉스 들어가면 안 만져요. 일단은.
<laughs>
아, 일단 장갑도 안 꼈잖아, 나는.
그리고 이제 특징적인 게 없어요. 그냥 롤렉스예요.
아, 그래, 롤렉스는 뭐 사실 굳이 뭐 말하지 않아도.
네, 네. 네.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이런 요일이랑 날짜를 조작할 때 이제 double quick change라고 해가지고 네, 한쪽 방향으로 돌리면은 요일이 변경되고 반대쪽으로 돌리면은 이제 날짜가 변경되는 시스템이에요.
네네. 네. Double quick change. 어. 그걸 double quick change라고 하는구나.
네, double quick change라고 합니다.
Double quick change 말고 그럼 다른 게 또 있나요? 뭐 옵션이?
그냥 일반적으로는 이제 quick change.
그냥 quick change. 그럼 한, 하나 빼서 그럼 한번 한 방향으로만?
네. 네, 그쵸.
아, 그건 이제 quick change라고 하는구나.
네네. 그리고 이 old, old 모델인 만큼 음, 신기하게도 이제 매년 가격이 인상되는 모델이에요.
네. 어, 우량주.
우량주, 우량주 모델인 거죠.
어. 어. 그건 진짜 탐날 수밖에 없는 그런 모델이네요.
네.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데, 이 베젤 부분이 지금 약간 다른 부분의 골드하고 다르게 번쩍번쩍한데.
네, 이런 이제 그거는 금 같은 것을 세공하는 방식에서 이제 fluted bezel이라고, 네, 옛날에 나왔었는데 이제 세로로 홈을 파는 그런 공예 기법이에요.
네. 아, 저번에 한번 나온 것 같아. 네. 아, 아, 그래서 이게 더 반짝반짝해 보이는구나.
네, 지금 더 날카롭, 날카롭죠.
어, 이거 와이셔츠 해지겠는데? 이것도?
해, 어, 해집니다, 이것도.
이것도 보면 한번 볼까요? 접사 하나 볼까요? 장난 아니야. 이거 보관을 어떻게 한 거야? 아니, 먼지도 하나 없어.
네.
장난 아니에요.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거를 누가 구십 년생이라고 보겠어요. 스물여덟 살 아니야, 이 시계가.
네, 스물여덟 살 맞습니다.
엄청 동안이에요.
지금 한, 지금 한 삼 세, 사 세라고도 믿을 것 같아.
제가 일단 내려놔도 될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너무 무섭네요, 이거.
네. 네, 저는 안 만지, 장갑도 안 꼈습니다, 지금. <laughs> 네. 자, 일단은, 아, 뭐야, 일 분 남았어요? 벌써 일 분 남았어? 이거밖에 말 안 했는데? 어, 장난 아니다. 일 분 남았답니다. 자, 일단 그러면, 어, 더 이상 말씀하실 게 있나요?
어, 지금 시계를 주신 분을 제가 소환을 하고 싶은데, 어,
빨리 말해요, 빨리! 네네. 시간이 될지가 모르겠는데, 일단 그럼 소환 한번 해볼까요? 남아있는 시간상?
네, 한번 소환해 주세요.
네, 소환, 소환, 소환! 불편하시더라도 이렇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 와치마피아 대표 이응창입니다.
네네. 어, 지금 일단은 이 시계 같은 경우는 네. 대표님이 직접 소장하고 계신 거죠?
이거 제가 소장하고 있고요. 사실 뭐 판매를 지금 염두를 해두고 있는 제품이에요.
네네. 아, 근데 지금 아직 조, 마땅한 주인을 만나지 못했고.
그렇죠. 이제 때, 시기와 때가 이제 맞으면 예, 주인을 만나겠죠.
네네. 아, 어, 근데 보니까 얼마나 보관을 잘하셨는지 거의 뭐 지금 뭐 갓 신제품이라고도 믿을 정도로 상태가 너무 좋아요.
어, 요거는 제가 발견했을 때부터 요런 상태였고요.
네.
이제 살짝 조금 터치업을 했죠. 이제 그러니까 기스가 조금 있는 부분은 이렇게.
아, 터치업이 뭐예요? 저는 일단 발매가 가겠습니다.
어,
그 당시에 판매가, 발매가가 저는 한 사백이었을 것이다.
up입니다.
업이야?
네네.
그 당시에 업이라고?
그 당시 up입니다.
구십 년에?
구십 년에 up.
천구백구십 년에?
천구백구십 년에 up.
김일성도 죽기 전이야, 그때가.
아, 제가 이게 태어, 태어, 태어났을 때 up입니다.
아, 김정일도 죽기 전이야. 그때 그거보다 업이라고?
네.
엄청 비싼 건데, 그러면?
엄청 비싼 겁니다.
그럼 육백!
Up입니다.
자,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얼마인가요?
그때 당시 가격으로는 이제 정확한 가격은 알 수는 없는데, 이게 천만 원대 초중반.
구십 년도에.
구십 년도에 천만 원대 초중반.
와, 그럼 현재 그럼 거래가는 얼마예요?
놀랍게도 현재 거래가도 그 정도예요. 천만 원대 중반, 초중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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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안 떨어지고 스물 이십팔 년이 지났는데.
네. 오히려 더 올랐다고 봐야죠.
아, 약간 더 올랐나요?
근데
그 당시에 천만 원 초반이고 지금은 그보다 약간 더 올랐다.
그 가격이, 돈의 화폐의 가치가 다르니까.
그렇지. 근데 물건의 가치도 올랐다는 거 아니야?
그쵸, 물론 가치 올랐다.